외장하드?
그냥 단순 안 되는, 그냥 갑자기 안 들어오는 거예요? 아니면 새 거가 되던 게 안 되는 거면은
외용님 컴퓨터 장례식 날짜가 언제죠?
<laughs>
이거, 이거 끝나고요. <laughs> 네.
아, 네.
얘가 끝나고
오래 버텼다.
아, 많이 먹었죠.
나도
진짜 리얼 산송장이었.
그런 그런 상송장을 맨날 켜두고서 방치할.
고민하더라고요.
아, 잘못 눌렀다.
네.
오, 세요, 세요. 저 딜 안 할게요.
저는 할게요.
응?
좀 멀어요.
멀어요?
내다, 안 내다.
아니, 여기를 여기를 이래서 두개 떠.
안 돼, 내 몸과.
아,
소마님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.
덜?
피 보는 게 <laughs> 소마님이네.
괜찮아요.
그래요, 소마님. 파티에 용기사가 있는 게 어디야?
맞아요. 삼가
<laughs> 아니, 왜.
네, 사모하는 게 어디야? 어,
오, 조금만 멈췄으면 맞을 뻔했다.
아, 아깝네요.
아깝다고요?
<laughs>
예, 많이 아파요. 매형님 컴퓨터처럼.
이걸 이렇게 뼈를 때리신다고?
오- 오늘 깰 생각 없죠, 다들?
이,
다른 건 모르겠는데 알테마 할 때는 저 집중할게요. 와,
네네네.
집중 안 했으면 진작에 깼는데. <laughs> 지금도요? 네. 일 번 그만이요.
네.
깨졌어요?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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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장판.
부활 올렸어요?
장판은 다 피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지금 일어나면 안 될.
어, 지금 일어나면
네, 지금 일어나시면 안 돼요. 지금 안 돼요.
살릴 수 있을 거예요. 살았다.
가만히 있을게요.
오.
우와.
와, 이걸.
아멘.
<laughs>
오, 살 많다.
전진빙.
이거 수반이 제가 뭔가 넣어드렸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마 다시 태어나도 뭔가 있을 거예요.
오, 그렇다는 것?
오, 십 초나 살아있네요.
리필 들어갑니다.
감사합니다.
피비님 먹을 게 많아요.
아, 전 한참 먹고 있죠.
이거, 이거 지금 빡빡해요? 이거 해주셔야 돼요.
아유, 시야 맞겠다. 와, 진짜 오랜만에 맞네.
안 돼!
어,
맞았다.
C,
오른쪽.
가운데 가운데 가운데.
닌자 일 번. 사, 어, 너무 아프다.
어?
아, 다행이다.
되긴 될 거고.
아, 됐다, 됐다.
유폭 조심.
대신에 유보 많이 좁으니까.
<laughs> 죄송해요. 진짜 좁네요.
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이거는 통과할 수 있어.
약간 라라필 전용
<laughs> 넘어가요.
<clears throat> 아우, 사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
와, 이건 뭐야.
아, 안, 안전하게 해야지.
네, 저도.
아니, 타이밍 되면 누가 걸릴지.
D. 예, 오늘 외형님이 여...
아, 역시 전사님도 사무라이 피가 흐르고 계시네.
갑자기요?
갑자기?
아니, 저기 한 대 자리를 정확히 알고 계시네.
아, 본직 사무셨어요? 아, 이거 다시 냈네. 어, 뭐야. 아유, 죄송해요.
봐봐요.
그거 주변이 링기 쌓으셔야 할 텐데.
하필, 하필 여기.
괜찮을라나?
아싸. 버스트 맞고 살았다. 아, 싸울 수 있어요. 싸울 수 있어요. 싸울 수 있나? <laughs>
그렇지 않아요?
그거 제가 일골쿨 늦게 리밋 쓸게요.
아, 될 거예요, 될 거예요, 될 거예요. 될 것 같아요.
네?
네.
음, 돼요, 돼요.
인기가 그렇게 빨리 차요?
어, 지금 사십, 네, 지금 사십팔인데, 이거 쫄패면서 한 칠십, 팔십까지 차고, 또 오프닝에 또 차서, 예, 될 거예요.
약탈 쓰실 것.
팔십까지만 차면 된다. 됐다. 찼어요.
이동안 진짜 진짜 시전이.
아, 환희 닌자, 닌자도 했었어요?
저 처음 아는 사실인데.
<laughs> 이분 닌자 안 켰거든요. <clears throat>
음.
그, 이거, 이거 아니에요? 이거? 이, 이 사람 있던데?
아, 네.
네, 그때라는 사람,
화 말고?
아,
네, 그분은 닌자 하거든요.
예.
공팟에서
예, 착각하신 것 같아. 이분은 닌자의 닌도 모르시는 분이라.
제 검색 정보 보면은 저거 오십 일 점핑하고 <laughs> 망궁에서 일 렙 올린 거거든요.
<laughs> 아, 티엠아이 조졌다.
<laughs> 아, 나 왜 <laughs> 나 말해놨어. 제발.
죽었다 깨어나서 그런가 극대가 안 뜨네.
그 그때 제가 대신 먹어드렸습니다.
어디로 갈까? 여론을 따라서.
네. <laughs> 아, 아까 급히 진짜 오랜만에
백오십 몇이야?
백오십팔.
<laughs> 어, 백오십팔이에요? 저 훈련소 때 번이었는데.
이걸?
<laughs>
응.
아직도 잊어버릴 수 없다. 아, 또 나야. 오른쪽? 오른쪽이에요?
그렇게 안 나와.
이 분 크기 아낄게요.
일,
오케이, 컷.
죽었어요.
일.
소환사 불감호.
용기사 라이트 필러.
소환사 불감호.
좋아요.
다시.
안 돼, 치즈.
그.
이 단.
나이스. 나이스. 아, 왜 이렇게 빨리 나와?
제가 단무지 드렸어요. 먹고 힘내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그러다.
가다.
아, 일단, 아까랑 똑같아요. 선택만 들어가요.
설비 빼면서 A요.
설비 빼고 A로 갈 거예요.
네.
A. 전지 쓰세요. 하나.
날개 확인.
heal up 해주세요, 빠르게. Heal up, heal up.
깔고 왼쪽.
여- 여기 깔고 최초모기로 올려요. 하나, 둘, 셋.
<laughs>
미치겠네.
아, 저 죽을 것 같아요.
아, 소마님 웃기지 마세요.
거기,
신모, 신모 있어요, 주님님. 전혀 안 써도.
아, 미치겠네.
<laughs> 웃기네.
거기.
저는, 저는 지금 죽을 것 같거든요.
<laughs> 진짜 미치겠네.
아,
시너지 다 올리세요.
네.
박조?
아, 미치겠네.
끝났네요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어, 이거 알테마 디피 갱신했는데?
그거 여러분 저 전사인데
아, 하필 죽었을 때. <laughs> 네네.
네.
네.
딸꾹질 멈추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거 한 번에 한 번에 멈출 수 있어요.
어, 이거 다 들어볼게요.
어떻게 해요?
저도 궁금하다.
어, 이거 궁금하다.
이거 소마님
물 가져오셔가지고
즐거웠어.
네.
클립 따야 되지 않을까요?
물, 마, 물 가지고 오셔서 한 모금 마시고 잠깐 쉬고 두 모금 마시고 그다음 세 모금 마시고 네 모금 마시면 딱 멈춰요.
해보겠습니다.
한 모금 마시고 쉬고 두, 두 모금 마시고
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.
그렇게 해서 네 모금까지 드시면은 바로 멈춰요. 딸꾹질.
한번 해보고 올게요.
네.
이거 안 되면은 전사님 다음 주도 같이 파밍 해주셔야 되거든요.
<laughs> 뭐라고요?
네, 이거 안 되면은 안 멈추면은 다음 주도 파밍 같이 하셔야 돼요.
<laughs>
<laughs>
백 퍼센트 멈춰요 이거.
백 퍼센트라고, 어.
아, 진짜 너무 무섭다. 미치겠네.
아, 웃기네.
저 계속 꺽 <laughs> 거리시길래 극직이 잘 떴나 싶어가지고.
<laughs> 이거 heal up 해주세요.
아니, 딸꾹 소리 아니라 꺽이었어요, 꺽.
아 미치겠다. 아 그것 때문에 너무 웃겨가지고.
아, 저, 마, 저 마지막에 웃겨 던질 뻔했거든요.
어,
너무 웃겨갖고.
아, 근데 진짜 마지막에 너무 웃겼어.
어.
이거 클립 좀 따봐요, 이거 빨리. <laughs>
이게 삼만신 마지막, 마지막 페이지 때 꺽이 나와서 다행이지.
클립.
처음부터 나왔어요.
이거 일반 시간에 나왔으면 저희 다 터졌어요.
<laughs> 전멸했어요.
절대 못 깼어. 오, 대박!
이걸?
아,
왜요?
fflogs 몇 등 얼마나 나왔어요?
이걸 대박이?
저 멈췄어요. <laughs>
이거는 기대 안 되고.
아, 없었어요. 아, 안 돼, 안 돼. 다음 주 저는 파밍. <clears throat> 빨리 다시 딸꾹질 하세요.
개꿀!
<laughs> 딸깍 하세요.
멈췄어요.
이거 백 퍼센트 멈춰요.
우와, 백 나왔어, 백.
이거 무조건 멈춰요.
감사합니다. 대박이다. 그렇게 계속 나왔었는데.
상위 일 퍼센트, 상위 영 퍼센트 나왔어.
방이 영 퍼센트?
어, 어디에 올렸어요?